호스윙스타가오. 2대 호스키진입니다. 투스의 원볼에서. 호스윙 떨어지는 공잘 네, 따는 르 그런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네. 자, 바깥쪽 호스윙스타가오. 떨어지는 아우. 공을 또 당겼어요. 여기 네, 보이는데, 네. 또 나가죠? 몸금멍 쪽에, 다스또멍 쪽에 있습니다. 자, 네. 네. 자 투스 직선타. 아, 여기서 까불어오시나 아, 합니다. 국선수의 호수비에 걸렸습니다. 호에요 예, 그렇습니다. 아까 쪽 승진입니다. 꽉 차는 거군요. 롯데가 아주 강한 타자들이 well, 많기 got, 때문에 getting, 굉장히 공격적인 피칭을 했고 유리하게 보디를 점하면서 어, 여러 가지 그 쉬운 타구들 유도해내려고 노력을 했다. 일본 아, 야구에서 뛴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고, 아시아의 문화를 어, 익혔던 것이 크게 도움이 된 데다가, 이곳에 와서 아주 팀에서 어, 준비를 하는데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을 주고, 네, 뭐, 가장 큰 목표는 아프지 말고 올 시즌을 계속 끝까지 뛰는 것이고, 그리고 팀을 위해서 기아 팀이 반드시 그 한국 시대에 나가서 우승을 할수 있도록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돕고 싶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